너무 조금이다. 코스트코 갈 때마다 항상 사는, 자주 나오는 갈비살. 뼈가 없이 갈비살만 이렇게 4줄이. 갈비탕 느낌을 위해서 원래 뼈가 있어야 되는데 뼈 없이 간단하게 한 솥 끓여서 한 두 번, 세 번 먹는 갈비탕이 아니라 마치 그냥 소고기 뭇국 끓이듯이 간단하게 한 끼 딱 먹는 갈비탕이거든요. 돌려가면서. 아, 실수했다. 원래 길게 됐을 때 한 줄일 때 칼집 낸 다음에 자르는데 이 뼈 넣고 오래 끓이면 거의 갈비탕 한 거의 2시간도 끓이는데 얘는 살만 있으니까 그냥 소고기 뭇국 끓이듯이 가벼운 마음으로 끓일 거예요. 이제 찬물에 담궈서 핏물을 약 1시간 정도 빼주고 커피 한 잔 내려놓고 위아래 한번 섞어주고, 이게 너무 더러운 부분만 좀 씻어내야 되고 이 껍질을 완전히 다 싹 벗겨버리면 맛이 덜 나요. 깨끗이 씻고 이런 더러운 데만 잘라내고 껍질채 쓰는 게 더 영양가도 있고 맛도 더 좋아요. 흐르는 물에 핏물 빼둔 일단 갈비를 여기 대파 흰대 부분만 2대랑 무는 넣고 한 40분 정도 하면은 꺼낼 거예요. 너무 물러지면 나중에 먹기가 힘들어서 나중에 다시 썰 때 꺼내서 썰 때 썰더라도 조금 큼지막해야 건져내기가 편하니까. 파 반 개랑 생강 조금, 다진 마늘, 그리고 통후추랑 red crushed pepper랑 아까 데쳐서 이제 깨끗이 씻어놓은 갈비는 같이 넣고 이제 약 1시간 반 정도 끓여줄 거예요. 근데 이제 무는 이따가 갈비탕에 넣어서 먹을 거라서 한 40분, 50분 정도 끓이면은 건져 놓을 거예요, 먼저. 끓인 지 40분 됐으니까 이제 무가 너무 물렁해지면은 먹기가 식감이 별로 안 좋고 풀어지니까 이거는 이따가 갈비탕이랑 먹기 위해서 무를 건져내요. 이제 무를 건져내고 30분 정도 더 끓일 거예요. 건져내고 아까 건져놓은 무에다가 같이 갈비는 건져내고 이제 이런 향채소랑 통후추 같은 거는 버리고 건져놓은 갈비랑 무를 다시 넣고 간은 이제 국간장이랑 굵은 소금으로만 하는데 너무 색이 진해지니까 국간장은 약 한 큰술 정도만 넣고 대부분 굵은 소금으로 간을. 당면 불리고 당면 불려서 끓여놓고 계란 지단 붙여서 파 송송 썰어서 후춧가루 톡톡 뿌려가지고 먹으면 한 끼 간단하게 갈비탕이 완성. 뼈 없이 끓였어도 1시간 반 정도 고기랑 무랑 야채들 해서 아우 진해. 국물을 한 3스푼 정도 떠서 설탕 반 스푼, 그리고 연겨자. 뜨거울 때 잘 녹으니까 뭔가 소고기 뭇국 같지만 다른 점은 갈비탕은 찍어 먹으니까. 식초 한 큰술, 양조간장 한 큰술 반, 추 넣어놔서 고기 찍어 먹을 장도 미리 만들어 놓으면 안 발라도